안녕하세요. LYSA 쌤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잘들 계십니까? 2월도 이제 중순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은 우리나라의 보름이죠. 그래서 오늘은 오곡밥도 먹고 여러 가지 몸에 좋은 나물도 먹고 어떻게 보면 우리가 가장 몸에 좋은 저속노화 식사법이 오늘의 보름의 음식이라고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이 맛있는 걸 먹는 날 우리는 지난 2월 9일 날의 복음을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는요. 어부들을 제자로 만드시는 부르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말씀 속에서 또 여러 가지를 또 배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 복음인 루가복음 5장 4절에서 8절과 10절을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채널은 심리학을 바탕으로 영어 성경을 공부하는 채널입니다. 자, 이 복음에서는요, 어떤 내용이었냐 하면요, 게네사렛 호숫가에서 예수께서 서 계시고 군중들이 몰려들어서 하느님 말씀을 듣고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께서는 호숫가에 대어 두었던 배 두 척을 보셨고요. 어부들은 거기서 내려서 그물을 싣고 있었죠. 그물을 싣는다는 것은 이제 고기잡이를 더 이상 안 하겠다는 거죠. 자, 그때 예수께서는 그 두 배 가운데 하나인 시몬의 배에 오릅니다. 그리고 그에게 무태서부터 조금 저 나가서 부탁해서 그 배에 앉으시어서 군중을 가르치기 시작했죠. 자, 그 다음 내용이 바로 이 내용입니다. 함께 보도록 할게요. After he had finished speaking, 예수께서 he는 바로 Jesus죠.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을 끝낸 후에 he said to Sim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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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몬에게 말했죠. Put out into deep water. 좀 더 깊은 곳으로 put out into, 저 나아가거라. 그리고 lower, 너의 net, 그물을 내려라. 뭘 하기 위해서? For a catch, 고기를 잡기 위해서. 왜 이런 말을 했을까요? 조금 전에 그물을 싣고 있었는데 거의 고기를 잡지 못했던 것이죠. 그 모습을 봤기 때문에 예수께서는 시몬에게 지금 어떤 이야기를 하느냐? Put out into deep water, 좀 더 깊은 바다로 다시 좀 더 저 나가라고 그러는 거죠. 그리고 lower your net, 너의 그물을 lower, 내려서 for a catch, 물고기를 잡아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근데 솔직히 시몬은 어떤 사람입니까? 완전 어부로서 숙련된 사람이었어요. 사실 예수님은 목수의 일을 했죠. 근데 예수께서는 지금 무슨 이야기를 하느냐? 시몬에게 깊은 바다로 저 나가라고 했어요. 그리고는 lower your net, 내 그물을 내려서 for a catch, 고기를 잡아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그 다음 내용 갈까요?
Simon said in reply. 그러자 시몬 이렇게 응답하여 대답했죠. 여러분 영어 성경은 자꾸 듣다 보면 단어가 귀에 들어오거든요. 그러면 영어 공부가 되는 것입니다. Master, 주인님, 주님. We have worked hard all night. 우리는 밤새도록 all night. 밤새, 우리 all night 한다는 말 들어봤죠? 밤새도록 have worked hard. 아주 열심히 일했습니다. 열심히 물고기를 잡으려 했습니다. And have caught nothing. 그런데 nothing, 어떤 것도 잡을 수가 없었습니다. 밤새 우리는 물고기를 잡으려고 애를 썼는데 어떤 것도 잡을 수가 없었습니다. But, 그러나 at your command, 당신이 이렇게 명령하시니 I will lower the net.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잡겠습니다. 이 대단하지요. 시몬, 그죠? 시몬이 바로 누굽니까? 으뜸 사도인 베드로였습니다. 시몬이 밤새도록 가장 물고기 잡는데 숙련되던 어부였던 시몬이 밤새도록 잡으려고 했지만 have caught nothing. 어떤 것도 잡을 수 없었다 그랬죠. 좌절하고 있었어요. 그러나 at your command, 당신이 그렇게 명령하시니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리라 하시니 I will, 이때 will은 의지적인 것입니다. 저는 lower the net, 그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잡겠습니다. 이렇게 했죠. 이 시몬의 아주 겸손한 마음과 그 다음에 하나님의 뜻에 따르는 모습이 보이죠. 우리도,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이렇게 해나가지만 어떤 때는 굉장히 애를 굉장히 많이 쓸 때가 있어요. 어떤 일에 대해서. 그런데 그것이 뜻대로 안 될 때도 정말로 있거든요. 그때 되면 갑자기 기력이 빠지고 정말 이게 뭔가 싶기도 하고요. 정말 하나님 뜻이 뭘까도 걱정도 해보고요. 여러 가지 상황이 있어요. 자, 이렇게 우리가 좌절할 때가 있죠. Nothing. 우리가 이 세상을 산다는 것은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 해서 모든 것이 항상 우리 뜻대로 잘 되지만 않아요. 그래서 신앙생활이란 결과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하느님 말씀을 우리 안에서 자꾸 공부를 하면서 우리의 욕망과 우리의 뜻이 아니라 하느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찾아가면서 하나님 뜻이 내 안에 이루어지는 것, 그게 하느님 나라가 되는 거거든요. 하나님 뜻이 내 안에 이루어지는 것이 하나님 나라잖아요. 그래서 우리 주위에도 내 안에도 하나님 나라가 오기를, 그걸 배우는 것이 바로 이 세상 삶이 아닌가, 우리 신앙생활이 아닌가. 그래서 내 뜻과 내 욕망대로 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께서 나에게 바라는 뜻이 무엇인가, 하나님 뜻이 뭔가를 내가 귀를 기울이려 하고 그리고 그것에 따라가는 것. 그것이 아마 우리 신앙생활이지 않을까. 바로 시몬은 바로 이것을 체험하는 겁니다. 예, 겸손하게 따르는 거죠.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When they had done this, they가 누구겠습니까? 바로 시몬과 그 고기잡이 하는 사람들이죠. Had done this, 깊은 데서 가서 그물을 내렸죠. They caught a great number of fish. 엄청나게 많은 fish, 물고기를 잡았죠. 그리고 their nets, 그들의 그물이 were tearing. 본래 이런 tear 하면은 눈물도 됩니다. 동사가 되면요, 찢어지다는 뜻이 있어요. 그물이 were tearing, 찢어지기 시작했죠. 너무 많이 잡히니까 엄청나게 잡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느님의 뜻에 따라서 가다 보면은 정말 그곳에 있는 거죠. 우리 뜻이 아니라. 지금 이렇게 내용이 되고 있습니다. 되겠죠? 자, 그다음 할게요. They signaled to their partners in the other boat to come to help them. 그들은 지금 물고기 잡는 이 어부들은 시그널, 신호를 보내지요. Their partners, 그들의 동료들에게 in the other boat, 다른 보트에 있는 동료들에게 신호를 보내죠. To come to help them. 그들을 와서 도와달라고. 너무 많은 물고기가 잡히니까. So they came, 그들이 왔죠. Filled both boat. 두 개의 그 배가 있었다 그랬잖아요. Both boat. 그 두 개의 배가 다 가득 찼죠. Filled. So that 그 결과 they were in danger of sinking. 거의 배가 sinking, 가라앉을 정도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엄청나게 많은 물고기가 잡힌 거죠. 한 배로 안 되니까 they signal, 신호를 보내서 their partners, 동업자인 그들에게 in the other boat, 다른 보트에 있는 사람들로 하여금 to come to help them, 그들을 도와달라 했죠. 그래서 그들이 came, 왔죠. 그리고 filled both boat, both 두 개의 보트, 아까 제가 배가 두 개가 있었다 그랬죠. 배가 filled, 가득 찼습니다. So that 그 결과 they were in danger of sinking, 가라앉을 위험에까지 처했다는 겁니다. 얼마나 많은 물고기가 잡힌 것입니까? 깜짝 놀라 밤새 한 마리도 잡히지 않았던 물고기가 두 배에도 꽉 차서 sinking, 가라앉는 그런 것을 보고 있는 기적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다음 가겠습니다. When Simon Peter saw this, 시몬 베드로가 이것을 보았을 때 he fell at the knee of Jesus. 예수의 무릎에 fell, 엎드렸죠. 그리고 said, 말했습니다. Depart from me, 나로부터 떠나가 주십시오. Lord, 주님. For, 왜냐하면 a sinful man, 저는 죄 많은 인간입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여러분, 이 문장이 이해가 됩니까? 이렇게 기적이 꽉 일어나니까 왜 이런 말을 했을까요? 두려움에 사로잡힌 거죠. 정말 베드로 시몬은 예수님이 말씀을 하지만 이분이 어떤 분인가를 잘 몰랐어요. 그런데 밤새도록 자기가 이 어부로서 낚시하고 고기 잡는 데는 선수인 사람인데 한마디도 못 잡았는데 예수께서 그렇게 말하니 나간 거죠. 그런데 엄청나게 많은 물고기에 잡히는 거 보면서부터는 굉장한 두려움에 꽉 사로잡힌 거예요. 이분이 어떤 분인가 도대체. 그러니까 갑자기 depart from me. 인간이 너무나 엄청난 그런 것을 딱 보면은 두려움에 경이감에 꽉 사로잡히는 거지요. Depart from me. 저로부터 떠나가 주십시오, 주님. For 왜냐하면 a sinful man. 저는 죄인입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어떤 마음인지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마음을 보면서 참 시몬은 소박한 사람이라는 걸 또 느끼겠죠. 겸손하면서도 소박합니다. 있는 그대로의 사람입니다. 그죠? 자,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자, 그 다음 갈게요. 자, 그러죠? 그 시몬뿐만 아니라 같이 있던 그 야고보와 요한도 이렇게 지금 이 광경을 보게 되는 겁니다. 그때 Jesus said to Simon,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Do not be afraid. 하느님이 우리에게 정말로 자주 말씀하시는 게 바로 이 말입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갈 것이다. Do not be afraid. 두려워하지 마라. From now on, 지금부터, from now on, 지금부터 you will be catching men. 너는 사람들을 잡을 것이다. 사람 낚는 어부가 될 것이다. 다른 말로 뭡니까? Disciple, 사도가 될 것이다. 그래서 시몬 베드로는 가장 으뜸 사도가 되는 것이죠. 참 아름다운 문장이죠. 예수께서 said to Simon, 시몬에게 말했죠. Do not be afraid. 두려워하지 마라. 그래서 우리가 신앙이라는 것은요, 하느님과의 체험이 있어야 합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지금까지 제가 신앙생활을 해오면서요, 그냥 신앙생활 하다가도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한 번씩 하느님 자신을 보여줄 때가 있어요. 그때 되면 우리는 와, 정말 하느님이 나에게 이렇게 해주시네. 깜짝 놀랄 때가 있거든요. 어떤 때는 우리 사건에 개입하시기도 하고요. 어떤 때는 꿈에서도 보여주시기도 하고요. 또는 어떤 다른 것으로 직접 또는 여러 가지로 하나님 자신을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체험을 하게 되는 거죠. 바로 시몬은 바로 이 체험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 이게 체험이거든요. 하느님이 어떤 분인가를 체험하는 것입니다. Do not be afraid. 두려워하지 마라. From now on, 지금부터 you will be catching men. 너는 사람을 낚을 것이다. 사람 잡는 어부가 될 것이다. 즉 너는 사도가 될 것이다. Disciple. 그래서 시몬과 그리고 같이 있던 동업하고 있던 그 야고보와 요한은 바로 이때 예수를 따라갑니다. 여기에서 이 내용이 바로 이 내용이거든요. 참으로 아름다운 문장이 바로 이 내용이었죠. 그래서 오늘 저도 여러분과 함께 이걸 하면서 제가 겪었던 하느님의 체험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네요. 어떤 때는 우리는 우리의 삶이 아까 제가 말한 것처럼 우리의 뜻대로 되지 않아요. 아무리 애를 써도 뭔가 안 될 때 참 경험을 하게 되면 우리는 좌절하게 되고, 특히 요즘 우리나라가 정치적으로 굉장히 어수선하면 우리 마음도 어수선하고요. 여러 가지로 힘이 들 때가 있어요. 그때 되면은 갑자기 굉장히 우울해지기도 하고요. 여러 가지로 겪게 됩니다. 그러나 다시 우리가 이렇게 신앙의 말씀인 하나님 말씀을 이렇게 공부를 하다 보면 하느님을 먼저 체험했던 시몬처럼 우리도 우리의 체험들을 생각하면서 아, 하느님이 나에게 그 당시에 이렇게 하셨지. 그 힘들 때. 그리고 난 이렇게 극복해왔지. 그리고 하느님은 또 나를 이렇게 인도해왔지. 다시 하면서 다시 우리가 힘을 낼 수가 있거든요. 왜냐하면 우리는 어떤 경우에 우리가 하나만 볼 때가 있잖아요. 하지만 하느님은 우리 전체를 보시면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거든요. 그래서 오늘 저도 이 말씀을 하면서 다시 한번 하느님의 체험을 기억하면서 다시 힘을 내게 되네요. 그래서 참으로 기쁩니다. 여러분과 함께 오늘도 with my song, with my new song, 제가 new song 하고 싶다 그랬죠. 새로운 노래로 I praise the Lord, 주님을 찬미합니다. 다음 주 수요일까지 Rejoice in the Lord always, 주님 안에서 기쁘게 보내시기를 바랍니다.